안녕하세요. 즐거운 생각 박태성입니다. 오늘 리뷰할 생선은 131번째 태평양 까나리입니다. 까나리는 아마 들어보셨을 거예요. 까나리 액젓으로 들어보셨겠죠? 멸치하고 비슷하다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영어로는 Pacific sand lance. 그래서 이게 까나리가 어떻게 생겼냐 궁금하신 분이 있을 텐데요. 이렇게 길쭉하게 생겼습니다. 물론 이거 길어 보이지만 사실 길쭉한 거지 긴 건 아닙니다. 이렇게 작게 떼로 몰려 있습니다. 학명은 Ammodytes hexapterus고, hexa는 뭔지 아시죠? 뜻이 육각형이라는 뜻이죠. 차가운 물의 근해, 모래바닥에서 떼로 서식을 합니다. 온대와 냉대 해역 이런 쪽에 있는데, 대서양은 퀘벡에서 노스캐롤라이나까지 있고, 보통은 노스캐롤라이나 남쪽에 생선들이 많이 서식을 하죠. 근데 이거는 차가운 물을 좋아하기 때문에 노스캐롤라이나 위쪽에 서식을 합니다. 아주 위쪽은 또 아니죠. 퀘벡까지니까. 위에 뉴펀들랜드가 정말 추운 라브라도 한류가 내려온 곳이죠. 태평양은 우리나라에도 있어요. 그래서 동해부터 해서 알래스카로 해서 캘리포니아까지 쭉 서식을 합니다. 그래서 까나리를 우리가 아는 거죠. 통명은 sand lance. 이게 모래바닥 위에서 살고 실제로는 모래에 파묻고 숨어요. 그러니까 반 정도를 갖다가 파묻고 생긴 게 <coughs> 죄송합니다. 오늘은 일찍 일어나가지고 물을 안 마셨더니 <laughs> 오줌이 좀 마려워가지고요. 더 마를까봐 물을 안 마셨더니 목이 또 호흡기가 거치네요. <clears throat> 어제 저기 집주인이 왔거든요. 집주인이 와가지고 그전에는 그냥 집에서 했는데 제 방에서. 근데 이제 집주인이 옆방에서 살거든요. 그래서 지금이 새벽 3시거든요. 7시 이전에, 아니야, 8시 반 전에 이렇게 소리 나는 걸 별로 안 좋아해요. 그래서 8시까지 기다리느냐 아니면 미리 하느냐 이건데, 오늘은 제가 은행에 오전에 갈 일이 있어가지고 아침에 미리 하는 거로 결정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노트북을 가지고 바로 제가 있는 방에서 하면 시끄러우니까 다른 방으로 오다 보니까 물하고 뭐 이런 걸 <laughs> 가져올 수가 없었어요. 어쨌든 이게 저기 뱀장어하고 좀 비슷하게 생겼어요. 그래서 sand eel이라고 부르기도 하고, Lance, fish, sand lance 뭐 이렇게 하고, 이게 도루묵 목에 까나리과에 속했고, 한글로는 이거 아마 제가 번역한 것 같은데 번역이 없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냥 번역을 한 거로 기억을 합니다. 태평양까나리. 길이는, 이게 저기 모래 속에 숨어 있는 <laughs> 모습이고요. 다른 거는 모래 속에 숨어가지고 어떻게 보면 잠복을 하는 거죠. 먹이가 올 때까지 기다리는 건데, 얘는 이거 뭐 포식자로부터 피하기 위해서 이렇게 숨는 겁니다. 이 길이는 12cm죠. 보통 뭐 6cm 정도니까 손바닥 안에 들어올 정도고, 무게는 뭐 아주 미미해서 따로 정리를 안 한 것 같더라고요. 찾아봤는데 없어요. 이것은 치어하고 그래도 좀 큰 까나리하고 같이 보는 거고요. 뱀장어 모양이라고 아까 말씀드렸고, 모래 속에 숨어 있고, 그래서 조개 캐다가 이걸 잡기도 <laughs> 해요. 그리고 뱀장어와 다른 점은 둥글지 않고 갈라진 꼬리 지느러미, 그게 뱀장어는 그러니까 꼬리가 없어 보이죠. 뱀처럼 그냥 쭉 줄어든다고 보시면 되는데, 동그랗게. 근데 이 까나리 같은 경우는 그래도 생선처럼 꼬리가 있습니다. 갈라져 있어요. 아주 작긴 하죠. 이거 뱀장어에 비하면 갈라진 거고, 다른 생선에 비하면은 뭐 거의 없어 보이죠. 그리고 작고 가늘고 길고 둥근 몸이라는 게 특징이고, 이빨하고 가시가 없는 지느러미입니다. 그러니까 이빨이 없고요. 이 포식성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지느러미에 가시가 없죠. 보시면 없죠? 가시가. 이게 바로 손 위에 있는 까나리입니다. 멸치하고 뭐 거의 멸치보다 더 작죠. 어찌 보면. 그 이유는 치어는 플랑크톤을 먹어요. 그리고 성어는 벌레하고 갑각류를 추구합니다. 보호를 위해 가지고 아까 모래 속에 파묻는 거를 보여드렸고, 까나리는 멸치도 회로 먹잖아요. 신선한 거는. 그래서 까나리도 회로 먹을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못 찾겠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일반적으로 조리해서 드시면 될 것 같은데, 제 생각인데요. 찾은 건 아니고 회로 먹어도 될 것 같아요. 신선하면. 자, 이 내용은 제가 다음 카페 673번에 정리했으니까 조금 더 자세한 내용이 필요하신 분은 그쪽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상 오늘도 즐거운 순간 박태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